아, 준비되셨습니까?
예.
자, 갑니다.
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뭘 거의 야, 피었습니다 하려고 알려준다는 건데.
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삥 에바야.
야, 저기, 저기 뒤에 있는 건 누구냐?
지금 삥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었으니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왜 이렇게 빨라? 야, 저 옆에 누구냐?
양동현이요.
어? 들어왔던 사람 없었어? 나 잘못 봤나 봐.
뭐야?
의심병 진짜 엄청나네.
야, 야, 야!
야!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걸려버렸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도망가! <laughs> 씨. 아니, 양동이 개새끼야. 새끼 나 길망한다고. 나 길망한다고. 새끼 나. 씨, 오케이 찍었어요. 술래씨 죽으세요 그럼 이제.
자, 시작하시고요. 바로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쌤이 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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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무궁
나간다고요, 동현씨, 동현씨 나간다고요, 저기.
누가요?
구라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안에 삥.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아, 내 눈. 선생님, 저 허리꼬예요, 허리꼬.
허리꼬 있다고요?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때? 헷갈리지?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안 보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안 보여, 씨, 안 보인다고.
내 눈.
아,
아, 내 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내 눈 에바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못 긁었다.
뒤를 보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씨, 폭 간다, 폭 간다, 폭 간다, 폭 간다. 씨.
야, 아니, 권총, 권총, 이거, 이거.
기고나라고, 이 개새끼야. 방탄유리야, 이 개새끼야.
잠수 빠르게 하던가.
가자, 빠르게 빠르게.
어, 여기 간다.
예. 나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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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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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야, 이거 사람 바보 맞지?
잠시만요. 절반으로 와버리네 그냥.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신랑 너무 착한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씨. 아니 되냐 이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아니, 술래가 아니잖아.
남수형 여기 있어요. 남수형 여기 있어요. <laughs> 여기 있어. 남수형 여기 있어요.
가다.
<laughs>
아, 진짜.
이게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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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래. 아 다음 술래 내 나이 볼래 나이 볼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이 스발. 아니 저 황금돼지 일로 와. 황금돼지 움직였다.
<laughs>
아 확 기다려봐.
안 걸렸네?
아 기다려봐. <laughs>
아 근데 원래 이거 잡히면 죽이는 게 그게 앞에 옆에 묶여 묶여 있어야 되는 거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길 막혔.
묶여 있다가 나중에 저거 잘라줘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어, 네.
오케이 그렇게 하죠 그렇게.
그래.
어.
야, 마음이 너가 돼?
창은이 형 죽었어요 일단. <laughs>
창현아, 창현아 왜 거기 누워있어 창현아.
자 한다.
얼른 빨리.
따뜻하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귀신 이거 누구냐 이거. 동근이 여자친구. 그 다음에 이거 양아치 일로와.
왜?
양아치 일로와. 너도 봤어. 빨리 묶여 묶여 빨리.
안돼. 살려줘요.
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사랑해.
아 스발.
야, 그렇게 있으면 우리가 못 살려줘.
괜찮아, 나만 살면 돼.
근데 잠깐만 이래 좀 얘, 얘, 얘기가 좀 다른데 이거.
아니, 위에, 위에 있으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
야, 우리 팀 씨발 절반도 안 온 거 실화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에바야.
<laughs>
에바야. 미기야.
아, 안 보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오 무서워 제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내 눈.
나 보여.
설마 지인이 거 아니겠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 수류탄이랑 권총이랑 칼만 나온 거죠, 이거?
네.
오케이.
아, 근데 어차피 내가 혜준 때리면 둘 다 살아나는 거야, 혜준이.
맞아, 맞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분들은 안 움직이시는데?
어?
혜준아 알지? 혜준아 알지? 혜준아 누구 죽여야 될지 알지?
<laughs> 앞에 보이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시간, 시간, 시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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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다 죽어! 아, 왜 아무도 안 죽어? 아무도 안 죽어? 아무도 안 죽어?
안 죽어.
아, 씨발.
오케이.
어, 잡았다.
한 명 잡았다, 한 명 잡았다.
그럼 거기 있으면 죽어, 죽어.
올라와 주세요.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어, 올라가야 돼.
올라와 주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저 무성이 진짜 인성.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성현이 겨털 봐라. <laughs> 꺼멓다, 꺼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어, 꺼멓다.
아 웃기지 말라고.
어, 꺼멓다, 성현이 겨털.
아, 돼지, 돼지 일로 오세요, 돼지. 돼지 일로 오십시오.
아 웃기지 말라고 개웃기네.
<laughs> 동훈이 꽂혀.
오, 야, 성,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성적 수치 미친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일로 오세요.
아, 폭 하나 까기 힘드네.
아, 내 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네 명 잡힌 거지?
아니, 지금 우리 팀 아직도 저긴 거 맞아?
뭐야, 이거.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형이 기억나는 거 뭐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잠깐만, 내 눈.
아, 이거 일자로 붙으세요. 여기로 오세요. 이거 원래 일자로 오는 게 맞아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빨리 오세요. 일자로 오세요. 일자로 이거.
일자가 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게 대학살이 일어날 차례군.
왜, 왜 지금 때려도 돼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도망가! 여러분들 도망가요! 안돼, 이씨! <laughs> 뭐야, 울트라 킬!
야, 뭐야?
안 맞아, 이거 왜?
<laughs> 살았다.
안 맞아.
오케이, 다음 술래 가자, 다음 술래.
아, 내 뒤에 귀신 캐릭터가 더 무서워.
아, 눈, 내 눈.
야, 핑, 씨발. 아.
잠시만요.
죽어라! <laughs> 인간들이요. <laughs> 야, 진아 빨리야, 진아 빨리야, 진아 빨리야. <laughs> 진아 빨리야.
야, 핑 누구냐?
핑 누구냐?
아, 강혜준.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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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라고, 꺼지라고. 아, 꺼지라고, 배방 온다고. 아, 꺼지라고. 아, 진짜. 아, 죽여!
아니!
아우, 씨. 아우, 진짜.
야, 마사가 머리 쳐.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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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죽었어?
어, 나 죽었어, 죽었어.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오빠 죽일라 그랬더니
한 명 어딨어, 이거? 배신자 한 명 어딨어, 이거?
그러니까 배신자.
배신자? 야, 너네들이 다 버렸어.
<laughs> 배신자 어딨어?
<laughs> 너네들이 다 버렸어.
어, 있다, 있다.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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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야? 아, 다리 있구나. 둘 다 뭐해? 뭐해?
아, 조져, 빨리 조져, 빨리 조져. 어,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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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조져 빨리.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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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조져, 됐다, 조져, 조져.
야,
조져. 그렇지.
남자 빨간이야.
가자, 무서워!
뚫렸다, 뚫렸다, 저기 뚫린다. 뚫린다, 뚫린다, 뚫린다. 뚫린다.
아,
아, 이제 방역해, 방역해. 다리 방역해, 이거.
야, 대강이 죽여! 야, 앞에서 정신이
<laughs> 디알티야, 디알티.
와, 무기 아깝다.
나 피 좀 먹자.
나 피 좀 채우고.
아.
예. 성엽이 형, 성엽이 형, 갑시다.
고생하자. 아우. 고생하자.
<laughs> 도망가, 도망가.
<laughs>
<laughs>
나 보고.
얘들아, 미안. 우리 다음 생에 꼭 한쪽으로 태어나자, 얘들아.
제발 터져라, 제발 터져라.
아니, 앉아봐. 어, 앉아봐. 남수 왜 앉지 못해?
아니, 왜 앉지 못해?
아니, 안 터져, 저기.
야.
아, 나이스, 터졌다, 터졌다. <laughs>
맞다, 맞다.
야, 디알티가 좋네, 이게. 뱀파 확실히. 우리 아까 연막 갈 때, 연막 갈 때 바로 갔어요.
어디로 갔어, 일로?
어.
신을 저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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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강혜준이다. 강혜준 존나 괴롭혀라.
죽어! <laughs>
진짜 짜증나.
다들 고생하십니다. 저, 저 지나갈게요. 응, 지나갈게.
나이스 가자.
죽여! 지은아!
뭐야, 이거 어디고?
그렇지! 번식이, 번식이, 번식이! 죽여! 돼지 잡아라, 돼지 잡아라! <laughs> 나이스!
달방으로 가자, 달방으로 가자.
아이, 양성이야, 이씨.
여기.
나이스.
우리 친구 잘 가고.
아, 왜 다 왔어?
아, 나.
이게 뱀파야.